칠월 이십구일 유튜브 주식단테 채널에서 분석한 종목인 알리코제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리코제약 종목에 대해 어떻게 분석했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주식단테 채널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뉴스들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정관을 변경해 의약외품, 의료기기 제조 및 판매 사업 등을 추가하며 사업 영역을 확장했고, 위점막병변 개선 치료제 레바미피드 서방정의 생물학적 동등성 임상시험을 국내 최초로 성공하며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수년간 보수적으로 임했던 연구개발에 다시 시동을 거는 분위기가 감지되며 알앤디 역량 확보를 위해 핵심 인사를 영입하는 건 물론 대학기관과의 협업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알리코제약은 의약품의 연구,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설립됐습니다. 알리코제약은 제네릭 의약품의 국내 판매, 타 제약사 제품 수탁 생산, 동남아, 중남미 등 제네릭 해외 수출, 천연물 의약품 및 건강기능식품 개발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제네릭 품목에만 집중하던 연구에서 피하여 각종 첨단 연구 장비와 시설 확충을 통한 제형 차별화 품목과 복합 개량 신약 연구 및 특화 채널, 더 자세한 기업 소개 및 종목 소개 등은 주식단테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확인 가능하며, 실전 주식 강의는 평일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진행되는 유튜브 주식단테 채널을 통해 무료로 강의 들으실 수 있습니다.